어? 흠. 만두집이 두 개인 건 곤란해. 만두의 맛으로 승부를 결정하지. 고향의 만두의 맛을 보여주겠어. 게임 방법. 만두속 만들기, 만두피 만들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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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최고의 만두를 만들어 이 만두 시장의 끝판왕을 평정하겠지. 만두속 만들기. 만두에 돼지고기가 들어가야 돼. 두부도 물론이지. 양파? 양파가 있으면 씹는 맛이 좋다고. 양배추. 양배추는 맛없어. 야, 만두 속에 계란? 이거 미친놈이지. 참기름 넣으면 맛있고. 에이스. 이 에이스를 넣으면 짠맛이 나면서 아주 개꿀맛이라고. 매운 고추, 마늘도 한국인이라면 넣어야 되고, 치즈. 치즈는 느끼하니까 빼고, 대파도 넣어야지. 고추장? 매콤한 만두가 되겠지. 마요네즈 넣고 옹수장 넣어야지. 야, 만두 피. 피는? 역시 콩가루에 물 섞으면 나중에 개꿀맛이야. 어, 이건 반, 또아리, 또아리가 국룰이지. 이거는, 이건 쪄야 돼. 찐만두야, 이건. 개꿀맛? 뭐야? 까다롭네. 좀 알아서 쳐먹지. 오케이, 오케이. 고기, 두부, 음, 참기름, 음, 대파, 양파, 고추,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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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어, 만두 피니까 밀가루지. 밀가루 반죽, 또아리 모양을 찌면? 이건 완벽한 만두야. 이거 먹고 또, 또, 또. 이거 미친놈 아닌가? 만두 속맛이 엉망. 이게 엉망이라고? 너가 진짜 망, 엉망인 걸 봐야 돼. 봐야 정신 차려나? 음. 아, 오케이, 오케이. 네가 좋아하는 만두 내가 만들어줄게. 어, 오케이. 야, 맛있겠다, 야. 야, 아주 그냥 와인으로 개꿀맛. 반 간달 모양을 삶아버려. 야, 개꿀맛. 야, 진짜. 만두 속맛 엉망, 피 엉망. 그래, 당연하지. 야, 이 코만, 코만 아주 그냥 뭉탱이로 있... 어, 오케이.
두부, 양파. 양배추가 드-, 안 들어갈 텐데? 양파. 양파가 문제인가? 참기름, 대파, 치즈, 아, 만, 아, 이게, 이거, 이거만 들어가지 않나? 이번 진짜 제대로. 아씨, 소리. 쪄, 쪄, 쪄. 과연, 야, 먹어봐. 고향 만두를 따라온 만두는 없지. 아니, 진짜 딱 들어갈 것만 들어가네. 에이씨, 인생 재미없게 사시네. 안 해.